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탈리아 국가대표 예비명단에 들게 되면서 국가대표팀을 살짝 찍먹했다고 전해지며 현재 아시아 축구 무대에서 최고의 헤더를 보여주며 활약한다고 전해지는 콤파뇨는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 이십이일 이탈리아 시칠리아 팔레르모에서 태어났다. 키 백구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팔십사 킬로그램, 주발 오른발잡이 포지션 스트라이커의 선수로 이천이십이 년 루마니아 최고의 명문 클럽인 에프씨 에스비에서 활약을 하게 되면서 유럽 여러 리그에 러브콜이 왔으나 결국 중국 텐진 진먼으로 좋은 조건으로 이적하였으며 지난 시즌까지 이십구 경기 십구 골 일 도움 공격 포인트 스무 개를 기록하게 되면서 아시아 최고의 헤더 머신으로 인정받았다고 전해지며 이번 시즌 전북 현대와 계약하게 되면서 K리그로 입성했다고 한다. 최전방 스트라이커 자리에서도 큰 키로 분류되는 백구십오라는 큰 신장을 이용한 헤더가 아주 능한 선수로 비교적 먼 거리에서 헤더를 기록할 만큼 좋은 헤더 스킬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전해지며 높은 높이 경쟁에서도 우세하며 골결정력과 파괴력이 아주 좋다고 한다. 또한 약발인 왼발의 능력과 약발 슈팅 능력이 어느 정도 준수하다고 하며 전방에서 공을 받아서 동료 선수에게 패스를 하는 연계 플레이 능력이 뛰어나다고 한다. 하지만 기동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하며 활동 범위가 그리 넓지 않아 전술에 따라 활용성이 조금 나뉜다고 전해진다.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자유신분이 되면서 아시아 여러 클럽에서 러브콜이 쏟아졌다고 전해지는 콤파뇨는 전북 감독인 거스 포엣 감독의 권유로 인해 전북 현대 이적을 선택했다고 하며 이월 육일 전북 구단 공식 발표를 통해 자신의 출생 연도를 등번호로 한 구십육 번과 함께 영입을 공식 발표했다고 한다. 이번 콤파뇨의 이적은 K리그 역사상 첫 순수 이탈리아 출신 선수라고 하며 국가대표를 찍먹하였지만 그래도 경험을 했던 최고의 선수라고 한다. 이외에 다른 선수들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포츠맨 일반 동영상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